콩순이고, 엄마.
유채는 콩순이고 희석이는 뭐라고?
콩콩이고, 유채는 송이고, 엄마는 엄마 콩순이고.
엄마 콩순이야?
응. 엄마 근데 유채 손가락이 자꾸 찢어나왔어.
어?
쥐가 찢어나왔어, 유채 손가락에.
뭐가 튀어나왔어?
빨개가 자꾸 찢어졌어.
엄마 호했어. 이제 괜찮아.
그래?
응, 반지 낄 거야? 멋진 반지네. 어디서 나왔지, 그거?
아, 이거 아빠가 이거 따줬는데.
아빠가 사줬어?
응.
우와, 멋지다.
자, 이거 파마하는 반지인데 자꾸 파마에 떨어지는 반지야.
뭐가 떨어져?
반지가 떨어지는 파마 반지인데.
파마 반지?
응, 이거 파마 반지.
파마 반지?
응.
그런 게 있구나.
응.
어디가, 아가씨?
아니다. 콩순이야, 엄마.
아, 콩순이구나. 콩순이 어디가?
신발 신어.
신발 정리하러 갔어?
응.
멋쟁이 콩순이 어디 가냐고.
엄마, 나 미미야, 미미.
비밀이야?
아니, 미미.
아, 미미야?
응.
미미 언니 어디 가요?
아니, 나 미미하고 미미.
아이고야! 아, 괜찮아. 일어나, 괜찮아.
저 미미 언니야.
미미 언니 어디 가요?
아니, 저 미미야.
아이, 참네. 미미 어디 가냐고.
응, 미미 언니. 미미 언니 신발. 신발. 엄마, 근데 큰 콩이가 자꾸 콩콩이 신발 자꾸 안 끼고 왔다.
아, 콩콩이는 신발 안 신어도 돼. 냅둬.
짜잔.
어, 거기서 엄마 뛰지 말라 그랬는데. 어디서 뛰어야 되지?
몰라.
올라가. 위로.
네.